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산 설악산에서 언제 어느 순간 닥칠지 모르는 사고를 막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길낭떨어지 사시사철 안전하게 산에 오를 수 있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위해 노력하는 그들이 있기에 가능한데요. 촌각을 다투는 위급한 구조활동까지 설악산 특수산악구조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거대한 화강암이 우뚝 솟은 장엄한 설악산, 기묘한 바위와 그 사이 단단히 뿌리를 내린 푸르른 나무는 그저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이곳을 지키는 여덟 명의 대원이 있습니다. 바로 설악산 특수산악구조팀. 올 일월부터 구조활동을 시작한 이들은 베테랑 팀장님과 함께 움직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날고 긴다 해도 이 넓디 넓은 설악산 구석구석을 여덟 명이 커버하기엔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어, 인원은 뭐 턱없이 부족하죠. 어, 부족한데 저희 특수구조팀 외에도 어, 국립공원 직원들은 전원이 다 구조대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또 어떤 상황이 발생되거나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하다, 어, 연락을 하게 되면 어, 사무실 일 적고 어, 전원이 다 투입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적은 인원이지만 어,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특수산악구조팀뿐 아니라 일일구 산악구조대원, 국립공원 직원들이 모두 의기투합해 본격 구조에 나서고 있습니다. 짙푸른 설악산의 숲속은 위풍당당 아름다움을 뽐내지만 주변 경관에 취해 방심하다 보면 아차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는데요. 눈 피해 부러진 나뭇가지나 고사목 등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올겨울에 눈이 많이 왔지. 지금 봐봐. 이게 다 서래목이잖아. 어, 지금이야 길이 없는 곳이지만 소공원 쪽에는 탐방객들이 직접 다니는 곳이잖아. 그런 곳에서 어, 이렇게 뭐 썩거나 이런 것들이 강풍에 의해서 한 번에 넘어지게 되면 큰 사고가 발생되겠지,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은 미연에
직접 현장을 찾아 팀원들을 꼼꼼히 교육시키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정확한 이유를 알아야 거기에 대한 원인도 찾고요. 어, 그 다음에 계절별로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저희가 적절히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 다만 이제 사람들이 안전상 문제가 될 만한 곳은 좀 제거를 하고 나머지는 어, 그대로 어, 놔두고 있죠.
안전을 위한 조치는 산속뿐 아니라 사찰 바로 옆에 자리한 나무도 예외가 아닙니다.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 로프를 타고 올라가 미리미리 제거합니다. 겨울이면 온통 눈으로 덮인 산에 올라 훈련을 하는데요. 눈을 헤치고 나가며 길을 뚫는 러셀 작업을 해야 합니다. 설산을 즐기려는 등산객을 위한 등산로 만드는 작업이 만만치 않아 보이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겨울이 지나 해빙기가 되면 얼었던 땅이 녹기 때문에 낙석 사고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등산로를 덮칠 수 있는 낙석은 미리 떨어뜨려 제거하는 작업도 필요하죠. 계절마다 필요한 작업들을 직접 훈련을 통해 익히고 몸에 배도록 하기 위한 현장 점검. 팀장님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으려고 꼼꼼히 기록하며 오늘도 성장해 나갑니다.
참고해야 될 내용들 있잖아요. 불법이 많다든지 이런 것들 적었고, 난이도가 어디가 높고 뭐 이어지는 샛길이 어디 어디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적었습니다. 예.
많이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어, 그럼요. 저는 일- 아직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알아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계속 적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이런 훈련이 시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져줄 자양분이 되겠죠.
지금 저희 특수구조대에 신규 직원이 세 명이 있어요. 세 명이 있는데 어, 첫 발령을 설악산에 받아가지고 굉장히 좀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산의 규모가 작으면 단시간 내에 하겠지만 여기는 워낙에 규모도 크고 해야 될 일도 많고 그래서 굉장히 좀 복잡할 거예요. 그래도 왔으니까. 이 양지석 대원은 현재 응급구조사 일 급 자격을 갖고 있고요. 그 지금 현재 와서 활동한 기간은 이제 한 오 개월 남짓 되는데, 어, 역시나 현장에서, 어, 환자를 처치하거나 환자를 대하는 모습이, 어, 역시 다르구나, 어, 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우리 윤태종 대원은 지금 제일 막내죠. 나이도 스물여섯이고 등반도 굉장히 열심히 해서 굉장히 좀 고난이도의 등반까지 했던, 어, 그러한 친구고, 김, 김정식 주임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스 클라이밍 국가대표까지 했어요. 워낙 뭐 등반, 등반은 굉장히 안전하게 좀 잘하기 때문에 가장 믿음이 가는 친구죠.
신입대원 아니시지 않아요?
예, 신입대원 아니고.
오 년 차입니다.
오늘 함께하지 않은 또 다른 네 명의 대원 역시 설악산 특수산악 구조팀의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특히 올 일월 일일자로 발령받은 신입대원들은 근무 시작과 동시에 잊지 못할 순간들을 갖게 됐다는데요.
아무래도 첫 구조였던 잦은바위골 어, 출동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첫 출동이고 또 오래 걸렸던 구조였던 만큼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눈이 많이 와 있고 환자를 데리고 와야 하는 그 코스가 길다 보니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총 여덟 시간 정도 걸렸는데 처음에 여기서부터 출동할 때까지 두 시간 정도 걸리고 거기서 또 그 비법정 탐방로다 보니까 또 탈출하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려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매우 험난한 코스, 신입대원이 다친 환자를 신속히 옮기는 구조활동에 투입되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는데요.
저희가 일월 십오일부터 설악산으로 출근했으니까 어, 한 달, 한 달 만에 일어난 사건이었죠. 예.
그때 혹시 수습 기간이 아니었나요?
네, 저희가 수습이 삼 개월 진행되는데 저는 울산바위 내려오다가 연락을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후발대로 호흡 뭘 챙겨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선배님 도움 받아가면서 이렇게 수습 기간에 출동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전문 구조 요원으로 활약하며 다행히 안전하게 구조해 생명을 살리기도 하지만 울산바위 구조에 나섰을 당시엔 망자를 수습해야만 했습니다. 직접 자일을 타고 내려갔던 오 년차 김종식 대원은 당시 상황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그때 울산바위 거의 정상부에서 그, 그 자일을 타고 내려가니까 크랙 사이에 그 나무에 걸쳐져 있더라고요. 첫 봤을 때, 아, 빨리 이제 병원에 좀 <laughs> 보내야 되는 분이구나. 망자는 생각은 안 하고요. 네. 뭐 수색 지원이 나와서 뭐 나간 거지만 빨리 구해야 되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예, 집에 오면은 왜 이분들이 사고가 나고 왜 죽어야만 했을까, 그냥 안타까운 거죠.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그냥 저 트라우마보다 그게 안타까워서 그냥 가끔 맥주 한잔 하면서 그냥 하루 있었던 걸 뒤돌아보고는 보는 시간을 좀 가지고는 합니다.
불의의 사고에 희생되는 사람이 없도록 법정 탐방로뿐 아니라 비법정 탐방로까지 산에 오는 모든 이의 안전을 위해 쓰는 대원들. 조난사고 예방안전 길잡이도 직접 설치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대비하고 예방한다 해도 산의 무서움을 간과해선 절대 안 되는데요. 이십오 년 경력 오백여 건 구조에 나섰던 특수산악구조팀 베테랑 손경환 팀장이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지금까지 만약에 목적만 가지고 산행을 했다라고 하면 굉장히 좀 힘들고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특히나 이 국립공원 지역에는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관심 밖이었죠. 그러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정상만 목표로 생각하고 어, 빠르게 올라가다 보니까 어, 체력도 고갈되고 하는데, 산행 속도를 뭐 몇 분을 이동한 다음에 몇 분을 쉬어야 되고 이런 것 말고 어, 천천히 이동하시면서 주위에 그런 볼거리를 어, 스스로 좀 찾아보면 갔다 온 이후에도 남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아, 국립공원이 왜 이래서 국립공원인가, 그걸 아마 스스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설악산에 최적화된 구조대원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설악산 특수산악구조팀. 안전과 생명을 향한 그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설악산에 오르는 모든 분들의 안전한 산행을 기원합니다.